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칠월 십사일 수요일, 오늘은 공개방송하는 날이었습니다. 오늘 아마 공개방송 들어와 가지고 접하신 분들은 수익도 챙겼고 아마 신세계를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럼 오늘 공개방송에서 어떤 종목을 리딩했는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디지아이 상한가 두 종목 잡았습니다. 오늘 상한가가 그렇게 많지를 않았어요. 오늘 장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렇지만 이런 장도 하락장, 상승장 관계없이 장을 이기는 종목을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지아이 바로 여기 돌파할 때 말씀드렸죠. 사천오백사십칠 돌파하고 밑에 있을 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가 타점이 나온다. 그리고 이야기하고 바로 슈팅을 줘가지고 이 차 브이아이에서 바로 상한가를 말아버렸죠. 그래서 꼼짝 안 하고 하루 종일 여기 상한가에 지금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 장중에 확인해 보니까 한 오, 육 명인가 오 명인가 이게 상한가 오늘 먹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강력한 차트는 반익하고 내일까지 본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인터파크, 인터파크 시가에 말씀드렸죠. 시가에서 음봉에서 양봉될 때 어제 여기가 점상에 가까운 갭을 상승하고 음봉으로 마감, 오늘 여기 음봉에서 양봉으로 될 때 시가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루 종일 꾸역꾸역 올라가지고 장 마감 전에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은 반익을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강하게 상한가를 강하게 순간적으로 말아줘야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뭐 한일단조, 여기 연중신고가 돌파할 때 했죠. 충분히 수익을 챙기고 나옴이 있습니다. 한세엠케이 시가, 시가. 그 다음 삼영화학 여기 돌파할 때, 여기 돌파할 때, 연중신고가 돌파할 때 말씀드렸죠. 여기도 강력한 차트입니다. 그 누, 뉴프럭스는 여기 놀 때 말씀드렸죠. 타점자리입니다. 종목 추천에 타점자리. 타점자리에서 들어가면 전혀 문제없다. 그리고 오전 열 시 반경에 오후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 이 푸드웰, 푸드웰, 그 다음 한국수출포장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다섯 종목을 딱 하면서 여기 오 종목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스트소프트, 그 다음에 유비벨록스, 푸드웰 이렇게 푸드웰 포함해 가지고 티씨스틸 이렇게 오늘 미리 오후에 갈 수 있는 슈팅을 줄 자리에 있는 종목을 미리 드리고 오후에 여기 대응하신 분들도 수익을 챙겼죠. 오늘 수익 보신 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유지하고 있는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단기 수익 종목. 어제 여기에 분홍색 음영으로 되어 있는 종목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제 매수 타점을 발생시킨 종목입니다. 그러면 맘스터치, 어제 여기 이 봉의 시가를 돌파하는 이 자리, 그럼 오늘 또 매수 타점 또 나왔죠. 오늘 말씀드릴 때는 여기라고 그랬죠. 여기 이 음봉의 중간선. 그러면은 상단을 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삭제를 합니다. 그 다음 여기에 음봉 나온 종목, 그러면 이 종목은 또 어떻게 어디가 타점 자리가 됩니까? 여기 상단을 돌파할 때 내일이나 뭐 모레나 관계없습니다. 여기 시가를 돌파, 음봉의 시가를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된다. 그럼 이 자리하고 여기 종가, 이 기준봉의 종가 사이가 매수 구간이 되는 거죠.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씨에스. 이씨에스는 어제 타점 자리가 나왔죠. 여기 중간선을 돌파하는 음봉의 요 기준봉의 상단이죠. 거기 음봉의 그 중간선하고 같습니다. 여기를 돌파할 때 어제 나왔고 오늘 양봉으로 딱 어깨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슈팅이 안 나오고 신고가 라인을 아직 돌파를 안 했기 때문에 유지를 하겠습니다. 한컴 엠디에스 이봉 여기도 여기 기준봉의 대량거래 터진 기준봉의 중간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봉이. 그러면은 이렇게 오이평 하단을 빠져서 여기서 오이평 하단에서 양봉이 슈팅봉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일밖에 안 갔기 때문에 이, 삼 눌림이, 눌림입니다. 그러면 일을 슈팅을 준 이후에 어딘가에 여기 슈팅을 주겠죠. 그 위치가 어디냐?
위치를 알 수가 없죠. 그렇지만은 확률적으로 이런 차트를 많이 보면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다. 그럼 이천백 원만 이탈하지 않은 오이평 하단에서 여기 요 전 여기 요 기준봉의 종가를 돌파를 하면서 여기 상단 연중 신고가 요 사이가 매수 구간이 되겠죠. 요 구간 내에서 언제든지 이만 이천이백 원 요 상단선을 돌파하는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종목들은 여기 종목들은 정산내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관계없죠. 오이평 하단에서 내일 오이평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양봉 매수 타점 덕신하우징 여기 어제 말씀드렸죠. 여기 이천오백칠십오 일성건설 사천삼백오 이렇게 쭉쭉 이거는 어제 동영상을 참고합니다. 그런데 여기 이건홀딩스 이 음봉으로 빠진 종목은 삭제. 그 다음 푸드웰 오늘 돌파를 했죠. 만 육백오십 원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동영상에서 만 육백오십 원을 돌파한 이 자리가 타점 자리다. 바이오리더스 오늘 충분히 말씀을 드렸죠. 장중에 여기는 반익을 하고 홀딩을 해야 된다. 홀딩입니다. 아직까지 연중 신고가를 돌파를 안 했기 때문에 유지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오늘 신규 종목 포함된 종목 후마시스. 후마시스는 요 기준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이 자리, 그 다음 하단은 여기 음봉, 음봉의 종가, 상단은 연중 신고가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타점, 타점 스탑 로스 상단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다음 한창산업, 한창산업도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음봉이 여기 이 상한가봉의 상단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럼 타점은 내는 바로 여기가 되겠죠. 연중 신고가 라인. 그 다음 상단은 여기 상단, 요 고가. 그 다음에 그 다음 여기 매수를 했다. 그럼 하단 스탑 로스는 여기 굴곡된 부분. 굴곡된 부분이 요 오늘 양봉의 시가 정도 됩니다. 아진에스텍. 아진에스텍은 여기에서 대, 대량거래 터지면서 음봉을 밀어, 밀어버렸죠. 상단에서. 이런 음봉 해석을 잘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밀었죠. 가는 것 같으면서 밀었다고 합니다. 약 한 십 퍼센트 이상 밀어버렸죠.
그럼 여기가 다시 양봉으로 되면서 이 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지만은 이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잡으면 안 되죠. 위에 오이평이 있기 때문에 오이평 상단, 상단을 잡으면 이 봉의 중간선 정도 되겠네요. 이 봉의 중간선이 요 음봉의 시가가 되겠죠. 시가 정도 됩니다. 그럼 여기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 스탑 로스는 오늘 음봉의 종가 상단은 여기 되겠죠. 역사적 신고가이기 때문에 얼마만큼 갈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음봉이 하나 더 나왔다. 관심 안 가지면 되죠. 나중에 다시 올라오면 잡으면 되니까. 시너지 이노베이션 대량거래 터진봉의 중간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러면 이 봉은 내일 여기 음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면서 여기 상단선을 신고가 라인을 돌파하는 이 구간 내에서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결국 육천백 원 정도 돌파하는 양봉이 매수 타점이 됩니다. 예, 역사적 신고가죠. 연중 신고가. 자, 이렇게 해서 내일의 관심 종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당장 뭐 내일 당장 슈팅도 나올 수도 있지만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슈팅의 출발점을 지났거나 출발점에 놓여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잘 관찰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하수 종목 가지고 놀면 하수밖에 안 됩니다. 이 종목들은 다 고수 종목, 고수 종목입니다. 지지와 저항만 잘 확인하고 매수할 때 하방만 잘 다, 닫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수익 보신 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야간에 공부를 하시더라도 단 삼십 분을 하시든 한 시간을 하시든 question mark를 가지고 공부를 하십시오. 그리고 집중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